그거 많이 물어봐요. 그거. 화장실에 그 파리 맞추세요? 그거 맞추기 어려우시대요. 검사 한번 하십시오. 밤에 몇 번 보세요? 두세 번 깨. 비뇨기과 가보십시오. 외래에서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내가 관계를 해요. 콘돔을 끼면 예방이 됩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비뇨의학과로 바뀌었죠. 비뇨의학과 이호원, 전문의 이호원이라고 합니다.
혹시 선생님 오늘 진료는 많으셨어요?
네. 오늘이요? 네, 오늘도 이제 아침부터 여기 오기 전까지 화장실을 두 번밖에 못 갔어요. <laughs> 뭐 적게는 뭐 한 사오십 명, 많게는 뭐 칠팔십 명도 오실 때 있고, 동네 특성상 막 어디 잘려서도 오시고 막 이러니까 뭐 그것도 보고, 오줌 안 나온다고 오고, 뭐 고름이 나와요 이러고 오고, 막 여자친구 남자친구 같이 와갖고 앞에서 싸우고, 뭐 왜 너하고 나하고 균이 다르냐 와요. <laughs> 혼자만 잘못했겠어요?
누가 잘못한 거예요?
요새는 다 멀티 파트너예요. 멀티 파트너. 더, 더, 더 재밌는 얘기 해드려요. <laughs> 남자분이 오셨는데 여자친구도 있어요. 여자친구도 있어요. 근데 남자분 쪽이 항문 쪽에서도 다른 게, 제가 응급실에 있었을, 있었을 때 얘기예요. 한쪽 고환이 이만큼 부어갖고 오셨어요. 근데 여자분이랑 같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딱 봤는데 그냥 봐도 그냥 고환이 터졌어요. 어떡하다 터졌어요? 그랬더니 얘기를 안 하세요. 일단 다쳤대. 어디 부딪혔대. 어디 부딪히셨어요? 그랬더니 부인이 터트리셨대요.
그게 터지나요?
얼마나 세게 잡았겠어요? 얼마나 미웠으면. 그래서 옆에 부인인 줄 알고, 어머니 왜 그러셨어요? 그랬더니 저 부인 아니에요.
기사 보니까 잘라진 경우도 있던데
갔더니 여기가 바지 앞부분이 피바단 거예요. 근데 다행히 옆에는 또 부인이 같이 왔어요. 뭐에 그러셨냐고. 그랬더니 이빨로. No, 아, 응, 꼬매드렸어요. 근데 그분도 역시 간병인으로 다른 여자가 오시더라고요.
잘 몰라서 그러는데 몇 프로 정도 돼요?
네.
성비가?
성비가 오늘만 해도 삼, 사십 퍼센트 꽤 많이 오십니다. 소변 보는데 따가워요. 자주 마렵다. 뭐 오줌에서 피가 나온다. 근데 산부인과에서도 별 얘기가 없다. 이렇게 하면 그냥 비뇨기과 가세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이게 안에 있으니까 이게 잘 알기가 어려워요. 그러면은 이렇게 거울을 앞에 이렇게 세워놓고 보세요. 그러면 아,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구나. 뭐 빨갛네, 뭐 부었네, 뭐가 튀어나오네, 뭐가 자라났네. 이거 보이거든요. 그럼 비뇨기과 오십시오.
자, 선생님 이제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전립선이 선생님 어디 붙어 있어요?
전립선은 어, 방광 바로 밑에 방광이 이렇게 뚱 그러면은 방광 바로 밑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달려 있어요. 보통 이제 밤톨이라고 표현을 해요. 밤톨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수술할 때는 밤톨 모양인데 환자한테, 환자가 보면 하트예요.
어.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 옛날에는 없던 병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서구화되고 육식 많이 하고 그리고 좌식생활 많이 하고 이러면서 병이 증가를 했어요. 그리고 조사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먹는 걸 다 조사하다 보니까 우유를 많이 일주일에 일 리터 이상을 먹는 사람들이 전립선 비대증이 좀 발견이 되더라. 우리가 설명을 하죠. 그럼 우유를 좀 줄여봐라. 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운동의 강도와는 관계가 없다. 우리 열심히 뛰고 뭐 땀 흘리고 뭐 심박수를 백십 이상까지 올리는 사람들이 전립선 비대증이 적다. 그런 결과는 없어요.
전립선 비대증 늙으면 다 겪는다라고 했는데 이게 맞습니까?
예, 대답은 예. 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겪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그 위험인자라 그러죠. 리스크 팩터가 aging, 나이예요. 보험도 인정을 했어요. 만 사십삼 세 이상이면 전립선 비대증에 관련된 모든 검사가 다 보험이에요. 우리가 소변 증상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극 증상, 폐쇄 증상. 하는데 주로 이 폐쇄 증상이 나타나요. 잔뇨감, 그 다음에 세뇨, 그 다음에 빈뇨는 저기 자극 증상에도 해당되네. 그렇게 하고 뭐 야간뇨. 아버님 저기 밤에 몇 번 보세요? 그러면 한 두세 번 깨. 우리가 야간뇨라고 하면은 하루에 이 회 이상은 우리가 다 야간뇨라고 해요. 물을 많이 마시면 당연히 많이 가죠. 이제 그거 빼고 많이 마시지도 않는 한 두 번씩 간다, 두 번 넘게 간다 그러면은 비뇨기과 가보십시오. 예, 그러면 이제 검사를 해요. 오늘만 제가 전립선 검사 한 이십 명 했어요.
어떻게 해요, 선생님? 만져요? 아니면 어떻게?
아. <laughs> 네, 그 <laughs> 전립선 검사가 직장 수지 검사가 좀 중요한 이학적 검사예요. 그 검사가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전립선 이제 손가락 들어가서 이게 거꾸로 만져, 만져봅니다, 우리가. 그랬을 때 큰 사람들은 쓰리 핑거 이상이라 그래요. 손가락이 세 개 넘게 만져지고, 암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굉장히 hardness가 증가돼 있다. 즉 단단하고 좀 이렇게 뜨끈뜨끈하고 좀 fluctuation, 약간 좀 뭔가 물주머니 만드는 것 같, 만지는 것 같다. 그럼 그 사람 전립선염이에요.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뭐 초음파 검사하고 뭐 혈액 검사도 하고 균 검사도 하고 뭐 방광경 검사 그 다음에 이것도 저것도 아닐 때 그때 합니다.
혹시 선생님, 전립선 비대증이 발기부전과 성기능
네. 아, 그거 많이 물어봐요, 그거.
연관이 있습니까?
아니, 없어요. 뭐라 그럴까? 까마귀 놀자 배, 배 떨어진다? 나이가 들면 발기에 관련된 호르몬 있죠. 남성 호르몬. 그리고 아버님들이 착각하는 거. 정력의 기준.
정력의 기준, 우리가 말하는 발기부전은 일단 stiffness, 강직도와 duration, 얼마나 오래 가는가, 그리고 체인지 포지션, 이게 이거는 이제 심리적인 거니까 정액량, 내가 예전보다 양이 줄었어. 어. 그때는 뭐 발기부전제를 좀 준다거나 그 사람하고 좀 계속 rapport를 쌓아서, 그러니까 환자와 의사의 신뢰를 쌓아가면서 원인을 찾아보는 거예요. 발기부전의 원인이 뭐 정말로 나이가 들어서 호르몬 검사했더니 뭐 테스토스테론이 뭐 이 점대다, 그리고 이 점보다 미만이다 그러면은 남성 갱년기가 온 거죠. 뭐 호르몬 주사 좀 맞아보셔라, 약도 좀 드셔보셔라. 응, 그렇게 합니다.
남자들 소변 세기에 따라 자존심을 드러냅니다.
아! 제가 물어봐요. 되물어봐요. 저기 화장실에 그 파리 맞추세요? 그거 맞추기 어려우시대요. 그렇게 하면은 아, 저기 검사 한번 하십시오. 전립선 비대증 일 수는 있지만 그것도 인과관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감염이 있어요. 항상 비뇨기에서 가장 흔한 원인은 감염이에요. 감염 제일, 제일 의심해야 돼요.
진짜 콘돔을 잘 껴야겠다.
콘돔, 아! 왜 그거 안 물어봐요, 진짜? 외래에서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내가 관계를 해요. 콘돔을 끼면 예방이 됩니까? 음, 혹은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감염이 됐어요. 여, 여자친구가 있대요. 그러면 저 그 감염이 될까요? 콘돔 끼면은?
껴야죠.
그렇죠. 안전하겠죠. 그거요. 엄밀히 말하면은 안 돼요.
선생님 책임질 수 있어요?
그럼요. 예방 안 돼요. 우리 감염에서 중요한 거는 뭘로 전파가 되느냐가 중요하죠. 그렇죠? 어, 우리가 성관계 할 때 그게 성매개 전파잖아요. 구강성교하죠.
아...
여자 거 혓바닥이나 입술이 닿죠. 그럼 걔가 어디로 가요? 입에도 가고 목에도 가죠. 인후두. 어? 인후두 내가 하루에 몇 번 봐요? 볼 수나 있어요? 못 보죠. 자랄 때까지 못 봐요, 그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십이, 십이 종 클라미디아부터 시작해서 나이세리아 고노리아까지 그거. 걔네들이 사는 곳이 밑에 그냥 다 살아요. 우리가 어, 바지 벗자마자 삽입, 콘, 콘돔 끼고 삽입 아니잖아요. 그쵸? 뭐부터 해요? 뭐 비비기도 하고 만지기도 하고 뭐 입에 넣었다가 뺐다가 뭐 여기 저기 어, 아래 위에 다 이제 훑잖아요. 그걸 뭐 청소하듯이 전파되겠죠. 그 다 묻히고 나서 콘돔 껴봤자 뭐 한 번 넣을 때 한 번 부딪힐 때마다 뭐 영 점 일 퍼센트씩 감염률이라고 생각해봐요. 한 번만 문질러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그 세고 합니까? 아니죠. 그래서 에이즈 같은 경우에는 혈액으로 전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콘돔을 끼면은 막아질 확률은 굉장히 높아져요. 단 내 구강이라든가 음경에 상처가 있으면은 뭐 전파가 잘 되겠죠.
전립선 비대증 방치하면 방광에 결석이 생기나요?
오, 생겨요. 오줌은 혼합물이죠. 화합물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찌꺼기가 섞인 거잖아요. 근데 그게 못 나가고 계속 고여있다고 생각해봐요. 찌꺼기가 뭉쳐서 눈덩이 굴리듯이 과포화가 되고 그게 방광 결석이 돼요. 대학에 있을 땐 개하란만한 것도 봤어요.
근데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계란같이 생기면은 얘가 안 아파요. 간혹 오줌 보는데 탁탁 막힌다 이러고 오세요. 그래서 아, 오줌이 안 나와요? 그러면 뭐 나이들 있으시니까 그러면 전립선 검사를 하죠. <laughs> 그리고 갑자기 전립선 초음파를 볼 때 방광도 같이 보여요. 엄청 크게 보여요. 거기에 뭔가 뚱 그런 게 있어요. 레이저로 깨야죠. 뭐 레이저로 깨고 깨고. 그럴 때는 전립선 수술이 같이 하는 게 도움이 되더라.
어떻게 예방해야 돼요?
예방법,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시고 육식 좀 줄이시고, 비뇨기과적인 슈퍼푸드 또 여덟 가지가 있어요. 라이코펜, 토마토, 그 다음에 브로콜리, 그 다음에 컬리플라워, 그 하얀색 브로콜리처럼 생긴 거 있죠? 검은콩이 아니라 검은콩의 껍질, 그 다음에 장어 꼬리, 그리고 미세원소 중에 셀레늄, 셀레늄은 미량만 먹어도 돼요. 이런 거를 좀 챙겨서 드십시오.
한 몇 살 되면 한번 받아보는 게 낫다 뭐 이런 거 있을까요?
가장 추천해드릴 만한 거는 증상이 있으면 하시고, 만 마흔세 세가 되면은 그냥 의뢰 한번 피검사라도 한번 해보십시오. 피검사를 해봐서 이게 올라가나, 올라가나 내려가나 확인을 하세요. 내가 기준치를 알고 내가 사십 대 때 이 수치였으니까 증가한다 안 증가한다, 이걸로도 전립선 암 혹은 전립선 비대증 이런 걸 좀 판가름할 수 있으니까 피검사 정도는 하십시오. 아, 나도 그 얘기 들었어요. 포경을 하면은 길이가 짧아진다. 애가 고환의 높이가 달라요. 짝발이 정상이에요. 남자친구가 삽입하고 십 초도 안 돼서 싸요. 아, 저기 검사 한번 하십시오.